또 함께 잡혔으니 이는 짐승의 표를 받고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던 자들을 표적으로 미혹하던 자라. 이 둘이 산채로 유황불 붙은 못에 던져지고 그 나머지는 말탄 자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검에 죽으매 모든 새가 그들의 살로 배불리더라.
네, 오늘 이사야서 43장 1절에서 13절 말씀인데요. 먼저 1절에서부터 7절 말씀까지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일. 1절에 보니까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야곱아 이스라엘아, 다 이스라엘을 지칭하는 말들이죠. 근데 여기 보니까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너를 지으신 이가 이렇게 나옵니다. 이스라엘이란 나라가 하나님 없이는 존재할 수 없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 하나님께서 지금 말씀하십니다. 우리 백성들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인격적인 하나님이시고 우리와 대화가 가능하신 분이시고 우리 성도들과 함께 인격적인 교제를 하시는 분인데 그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여기 지명하여 불렀다라는 것은 양자로 삼으셨다라는 것입니다. 너는 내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 이 바벨론 포로에서부터 예루살렘까지 가는 그 길 어떻게 갈 것인가, 70년이 지났는데 이들 마음 가운데는 두려운 마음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예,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너는 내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이들을 위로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라고 하는 하나님의 그 인치심, 자녀 삼으심, 이것이 지금 이 이사야서 43장에도 기록되어 있지만 신약에도 고스란히 기록되어 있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에베소서 1장 4절에 보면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들이 되게 하셨습니다. 우리의 소유는 우리 자신의 것이 아니고 바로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이죠.
여기서부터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이 달라집니다. 내가 주인 되었을 때는 내가 걱정하고 내가 계획하고 살아야 되지만 하나님이 나의 주인 되시고 창조주 되시고 구원자 되시면 하나님께서 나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2절에 보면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이 단어가 나옵니다. 바로 임마누엘 되신 하나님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강 건널 때에 너를 침몰하지 못하고 불 가운데 지날 때 타지 아니하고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물과 불은 무엇을 말합니까? 고난을 상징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부재로 혼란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물을 만날 때가 있고 불을 만날 때가 있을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 앞에서 홍해 앞에서 혼란스러웠던 것처럼 우리 인생도 그러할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어떤 위험이 오다 할지라도 고난이 온다 할지라도 함께 하실 것이면, 그래서 이 모든 고난으로부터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약속해 주시고 있는 것이죠. 고린도후서 1장에 보면 바울이 1장 8절에 내가 산 소망까지 다 끊어졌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이렇게 고린도후서 1장 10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이같이 큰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셨고 또 건지실 것이며 이후에도 건지시기를 그에게 바라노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할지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어떠한 고난도 물과 같은 불과 같은 어떤 위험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이런 곳에서 우리를 건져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3절 4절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나는 내 하나님이요. 여기 내라는 동사가 매우 중요합니다. 내 하나님이요. 다른 사람의 하나님이 아니야. 나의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요. 거룩하신이고 구원자 되시고, 그리고 내가 애굽을 너의 속량물로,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내 구원자이심이라. 하나님이 친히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 되심을 강조하고 있는 말씀인 것이죠.
내가 애굽을 너의 속량물로 구스와 스바, 여기 구스와 스바는 아프리카를 대표하는 나라들입니다. 저 아프리카 전체를 말하고 있는 것이죠. 너를 대신하여 주었노라. 애굽 그리고 구스와 스바 이 모든 나라를 속량물로 그 다 내가 드려서, 내가 바쳐서 내가 너를 구원하였고 또 하나님이 되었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4절에 나와 있습니다. 내 눈에는 보배롭고 존귀하고 사랑하기 때문에 이 모든 사람을 대신해서 다 주고 그리고 너희를 나의 백성으로 삼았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 보배롭고 존귀하고 너를 사랑한다라는 단어는 친밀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친밀한 관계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을 되찾기 위해서 값을 지불하고 속량물로 지불하고 이들의 하나님이 되셨는데 바로 이러한 하나님께서 자신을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이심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속량물 이 말은 신약에서 예수님의 십자가와 관련되어 있습니다. 값을 지불하고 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1장 7절에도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 사함을 얻었느니라, 받았느니라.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애굽과 구스와 스바를 속량물로 다 주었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 자신의 아들을 십자가의 속량물로 대속물로 바침으로 인해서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고 우리의 구원자가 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보배롭고 존귀하고 사랑스러운 관계로 발전시키고 심화시키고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라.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처럼 우리를 사랑해서 그렇게 속량물로 주셨습니다. 자, 그래서 5절에 또다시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두려워하지 말라. 아무것도 걱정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동쪽에서 내 자손을 동쪽에서 오게 하며, 동에다 동그라미를 치시고 오게 하며, 서쪽 동그라미 치시면 모을 것이며, 북쪽 그러며 내놓으라 남쪽을 말씀하시면서 가두어 두지 말라. 다 불러 모으시겠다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6절 끝에 보면 내 아들들을 먼 곳에서 이끌며 딸들을 땅 끝에서 오게 하며, 7절에 보니까 내가 모든 자, 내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를 오게 하라. 예, 무슨 말씀이십니까? 바벨론으로부터 귀환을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이 노예로부터 자유를 선포하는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예루살렘으로 귀환을 선포하면서 이제 모든 백성들을 보내어 자유케 하라, 이런 말씀입니다. 해방케 하라, 이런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신약에 와서 우리를 죄와 사망으로부터 건져주셨고 자유케 하셨고, 그리고 동서남북으로부터 다 불러 모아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습니다. 누가복음 14장 13장 29절에 보면 사람들이 동서남북으로부터 와서 하나님 나라의 잔치에 참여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이미 동서남북으로부터 와서 이 교회라는 곳, 하나님의 나라는 곳에 참여했고, 그리고 세상 마지막 날에 하나님께서는 모든 족속으로부터 땅끝에서부터 하나님의 백성들을 불러 모아서 어린 양 혼인잔치에 참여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이 말씀 1절에서 7절 말씀을 오늘 묵상하면서 우리 안에 모든 두려움들을 떨쳐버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너와 함께하겠다. 너는 보배롭고 존귀하고 사랑스러운 존재이다. 그리고 두려워하지 말고, 우리는 어린 양 혼인잔치에 참여한 자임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면서 나의 하나님, 나의 구원자 되심을 일러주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을 우리가 마음속으로 믿고 찬양하며 경배하며 의지하는 복된 하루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8절에서부터 13절 말씀은 두 번째로 그래서 증인과 종으로 삼았다라고 말씀합니다. 증인으로 삼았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증인으로 삼고 우리를 증인으로 삼아 주셨습니다. 여기 8절에 보면 이끌어내라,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백성, 이 백성들을 이끌어내라. 어디로 이끌어냅니까? 9절에 보니까 열방이 모였습니다. 민족들이 회집하였는데 거기 쭉 가면 증인을 세워서 증인케 한다라는 거예요.
10절에 보면 나의 증인, 나의 종으로 택함을 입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이 바벨론 포로에서부터 자유케 되는 그런 구원을 경험하면서 하나님이 이들을 증인과 종으로 세웁니다. 그리고 너희가 10절에 보면 나를 알고 믿으며 내가 그인 줄 깨닫게 하려 함이라. 이 무슨 말씀입니까? 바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창조주요, 구원자요, 그리고 회복자 되심을 이들이 알고 이제 증인으로 나서라는 것입니다. 이 열방 앞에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구원자 되심을 증거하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11절에 스스로 선포하십니다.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구원자가 없느니라. 12절에 내가 알려주었으며 구원하셨으며 보였고 너희 중에 다른 신이 없나니. 하나님을, 하나님의 구원자 되심을, 하나님의 하나님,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참된 신임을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데, 이것을 10절의 말씀처럼 나의 증인, 나의 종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해서 증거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은 우리 신약시대의 사도행전 1장 8, 7처럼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셨고 예수의 피로 구원받은 백성으로 우리를 삼으셨고, 이제는 우리를 하나님의 종으로 증인으로 삼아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도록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주셔서 증거하도록 우리를 불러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기 사도행전 4장 2절에 12절 말씀처럼 다른 이로서는 구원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를 구원하고 계심을 신약에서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10절의 말씀처럼 11절의 말씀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증인이 되어서 복음의 증인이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하시며 우리를 지명하여 불러주신 그 하나님께서 너는 내 것이라고 말씀하시니 감사합니다. 물과 같은 고난, 불과 같은 고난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인해서 결코 해할 수 없음을 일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임마누엘 되신 하나님을 우리가 의지하며 오늘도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가 그 예수님을 의지하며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믿음으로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될 수 있도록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이 오시는 날 동서남북으로부터 많은 수많은 백성들을 불러 모아서 어린 양 혼인잔치에 참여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때까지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신실한 증인으로 종으로 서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오늘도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은혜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위에 있는 귀한 형제 자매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기름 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우리 모든 성도들, 이 나라의 이민족 위에, 그리고 우리 선교사님들과 또한 스코틀랜드 땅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